Praise the Lord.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원하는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나의 평안을 너희로 누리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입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제목을 잡는다면 역설적 진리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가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높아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낮아지라고 가르치고 있지요. 세상은 대접을 받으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시지요. 세상은 내가 주인이다. 너가 주인이다. 젊음은 너의 것이다. 생명은 너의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나는 내 생명이 내 것이 아니다. 나는 주인이 아니다. 나는 종이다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 원수들을 밟고 일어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지금 원수들을 사랑하라. 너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원수 갚는 것이 너에게 있지 않다. 내게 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말합니다. 성경에는 이 역설적인 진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연 이 역설적인 진리로 여러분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일까요? 나는 이 세상에서 최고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저 끝이 되라, 낮아지라고 말합니다. 나는 좀 세상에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처럼 좀 남을 섬기는 자가 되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섬기는 자가 되라 합니다. 무릇 자기를 위해 살고자 한 자는 죽지만 나를 위해, 예수를 위해 목숨을 잃는 자는 산다라고 우리 주님이 가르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우리 청년들이 여기에 적지 않은 이 혼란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방황기를 지나게 됩니다. 저 역시도 한때는 이 역설적인 진리에 매력이 되어서 와, 한번 제대로 믿어보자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우리 옛날에 제가 7, 8학번이거든요. 우리 고3 고등학교 3학년 교과서 국어교과서에 이 프로스트에 가지 않은 길이 있습니다. 노란 숲속에 두 갈래의 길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나는 남들이 걷지 않은 좁은 길을 택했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2학년 때 앙드레 지드의 이 좁은 문이랄 책을 읽고서는 그래, 한번 남들이 걷지 않는 좁은 길을 걸어보자. 그때 이게 성경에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 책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좀 마음에 다짐을 했습니다. 아울러 좀 20대 초반이 되면서는 워치만이라는 분의 자아가 죽을 때라는 책을 좀 읽게 됐습니다. 그런데 정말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와우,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내 야망도, 내 비전도, 내 정력도, 내 모든 꿈들도 다 죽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러분, 우리 신사참배를 반대해서 일본 국회의사당에 가서 일본이 망한다고 선포한 사람이 있죠. 바로 그 안이숙 여사가 썼던 책이 죽으면 죽으리라 였습니다. 얼마나 감동 깊게 눈물을 흘리며 그 책을 읽었습니까? 따라서 아, 죽으면 죽으리라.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좁은 이 길, 험한 이 길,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이 길, 그러나 믿음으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글이 바로 이 죽으면 죽으리라죠. 그래서 사실은 내일도 지금 알지 못하는데 무슨 지금 5년, 10년, 20년 뒤에 미래를 계획하느냐. 사실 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좀 시간이 지나보면은 과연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인가? 그러면 요셉은 이 흉년이 왔을 때에 그 흉년을 대비한 그 믿음, 7년 대환란을 준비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울러서 그 모든 창고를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근데 이 역설적인 진리를 잘못 오해해버리면은 우리가 방황을 하게 됩니다. 혼돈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역설적인 진리를 주님께로부터 바르게 배우게 된다면은 여러분 이 역설적인 진리가 궁극적으로 승리한다는 것을 여러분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성경의 가르침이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면 내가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무릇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이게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내 삶이 내 생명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 내 몫에 대인 십자가, 이 고난의 길을 걸으라는 바로 이 진리를 어떻게 해석하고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게 맡긴 이 고난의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역설적인 이 진리로 과연 내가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가? 오늘 이 세상에서 이런 혼돈과 방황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에 오해받고 또 멸시받는 이 기독 청년들이 없지 않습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왕따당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교회에서조차도 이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청년 시절에 이런 역설적 진리가 참 좋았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뭐 되는 게 있어야 말이죠. 여러분 지금 뭐 대학은 줄줄 떨어지죠. 사랑하는 사람한테 글을 쓰고 보내보면은 전부 다 거절당하죠. 여러분 뭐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과연 가족에게 인정을 받고 또 친구들에게 그런 인정을 받습니까? 교회에서나 그냥 믿음의 친구들이나 그냥 나를 그냥 잘 봐줘갖고 친구 관계를 하지. 여러분 세상에서 그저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지금 방황의 세월을 지나고 있는 중에 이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꿈틀거리기를 시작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꿈틀거리기를 시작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Through him입니다. 누굽니까? 그 힘이 who give me strength. 내게 능력을 주시는 바로 그분인 것입니다. 와우. 와우. 이 말씀이 내 안에 살아 꿈틀거리기를 시작할 때에 말씀에 눈이 뜨여지기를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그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려니라. 아, 여기서 포기할 문제가 아니구나. Keep on running. 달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에 실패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지요. 그런데 현숙한 여인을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어느 땐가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사랑하는 피앙세가 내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딴딴딴딴 결혼을 올립니다. 주례자가 축복을 합니다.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 아니, 그때만 둘 만나 잘 기르잡니다. 그런데 상에 자식이 둘리려면은 제 믿음으로는 최소한 3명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딸도 얻었습니다. 아들도 얻었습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들을 하나 더 주십니다. 그 언약대로 말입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죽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말씀을 제대로만 간직한다면 오늘 이 고난을, 오늘 이 역경을 우리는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I will come forth as gold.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 삶은 정금같이 나오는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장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힘드시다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잘못 믿고 있으신 것입니다. 교회를 나가기는 나가는데 봉사하는 것이 너무 버겁다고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어쩌면 성경을 읽고 읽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만일 성경을 읽으신다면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봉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이 크나큰 일을 맡기셨구나. 너무나 감사할 뿐인 거죠. 전도와 선교를 한다는 것은 그냥 목사님, 선교사님들이나 그런 하는 일이다. 내하고는 상관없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어쩌면 기도하지 않고 사는 삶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경의 역설적 진리가 세상을 이기지 못한다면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 오래전에 문을 닫아야만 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미국에 와서 의도한 것도 아닌데 전 세계를 위한 글로벌 기도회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수로 올렸던 바로 지금 페이스북 실시간 방송이 와이파이가 지금 되다가 안 되다가 하는 바람에 5분으로 압축이 되면서 그게 600명의 사람이 들어오더라고요. 물론 여러분, 이게 다 들어와 있는 게 아닙니다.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그래, 내 부족한 영어지만은 다른 나라에 한 명, 두 명, 세 명만 들어와도 의미 있는 일이다. 한번 진행해보자. 여러분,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을 때는 1000명, 1200명이 지금 서 지나갑니다. 방송을 하는 한 시간 동안에 이 90여 명이 들어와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하고 전화를 하고 이 비디오로 대화를 하면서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 하나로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증명해 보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 역설적 진리는 이 세계적인 위인들을 봐도 여러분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 필사즉생이라고 얘기합니다. 필생즉사라고 얘기를 하지요. 죽기를 각오하면 살지만은 살려고 발버둥 치면은 죽게 된다. 여러분, 이 세상도 이 역설적 진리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진리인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이 이순신 장군의 얘기고 이 중국 고사의 얘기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성경에서 다 가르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흔히 축구 선수들이 노력하는 자보다는 즐기는 자가 더 낫다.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가 없다. 저는 그 말에 전적으로 이 동의를 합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으로 산다는 것은 애쓰고 노력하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크리스찬으로 산다는 것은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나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바로 내가 주인이고 내 젊음도 내 것이고 내 물질도 내 것이고 모든 것을 내가 주관해가 바른 길을 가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 언젠가는 어느 날 다 무너지게 돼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고, 나는 이렇게 하다가 아무것도 안 되겠구나. 내가 조롱받겠구나. 버림받겠구나. 그렇게 싶은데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니까 주님의 평안이 내게 찾아옵니다. 그 기쁨이 찾아옵니다. 내 안에 나도 알지 못하는 소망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세계 기독교 기도에 영어가 짧은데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작은 일에 충성하라. 그리하면 큰 일을 내게 맡기리라. 정말로 내 작은 일에 충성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어떤 누구가 바울 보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미쳤다. 그런데 자기가 미치고 싶었습니까? 아니었어요. 미침을 당한 겁니다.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어떻게 이렇게 갈 수 있습니까? 결박이 있는데요. 환난이 있는데요. 감옥이 기다리는데요. 참수형이 기다리는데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노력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노력하는 사랑들은 나중에 다 배신당합니다. 그러나 사로잡히는 사랑은 어떻습니까? 여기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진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도다. God has poured out His love into our heart by the Holy Spirit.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주어져서 그 성령에 사로잡혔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물 붓듯이 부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랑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을진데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우리가 죽는 것 같지만은, 지는 것 같지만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장사 지낸 바 된 지 사흘 만에 주님이 다시 살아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살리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넉넉히 세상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누리에 전파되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